안녕하세요. 교육 담당자 유진쌤입니다. 요즘 전문대 졸업 후 학사학위 취득에 대한 문의를 정말 많이 받고 있는데요. 이직이나 연봉 협상, 승진 조건 등 다양한 이유로 인해 직장과 병행하며 학사학위를 취득하고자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오늘은 4년제 학위 취득 조건, 기간 단축 방법, 온라인으로 진행 가능한 전공, 학위 발급처, 소요 기간을 순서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제도로 대학교를 따로 다니지 않고도 학위 취득에 필요한 학점만 모두 모으면 학위를 받을 수 있는 제도예요. 전문대를 졸업하신 분들은 2년제 졸업자와 3년제 졸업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뉠 텐데요. 2년제를 졸업하신 분들은 최대 80학점, 3년제를 졸업하신 분들은 최대 120학점까지 끌고 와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졸업한 경우가 아니더라도 다니다가 중퇴하신 분들도 이수한 학점이 있다면 활용 가능해요. 4년제 학위를 취득하려면 전공 60학점 이상, 교양 30학점 이상을 만족시킨 상태로 총 140학점을 이수해 주셔야 하는데요. 물론 졸업한 대학에서 이수한 학점을 모두 확인해보고 몇 학점을 끌고 와서 활용할 수 있는지는 플랜을 짜봐야 정확히 알 수 있겠지만, 학점을 어쨌든 활용하게 되면 이미 보유 학점이 있는 채로 과정을 시작하시는 거기 때문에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그리고 수월하게 마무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공에 따라 필요한 학점 수와 구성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플랜으로 시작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따로 개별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학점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채울 수 있는데요. 온라인 수업 수강, 학점 인정 자격증 취득, 독학사 시험 합격. 이 기간 단축 방법은 본인 상황에 맞게 조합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직장인이라면 온라인 수업을 토대로 학점을 이수하고 나머지 부족한 학점은 시험 일정이 많은 자격증을 취득하는 조합으로 많이 진행하고 계세요. 학점은행제로 진행 가능한 전공은 정말 다양하게 있는데요. 그중 온라인으로 진행 가능한 전공은 대표적으로 경영학, 심리학, 컴퓨터공학, 아동학, 체육학, 회계학, 소방학, 전기공학, 전자공학 등으로 있습니다. 전공 선택은 학위 종류나 이후 진로에 따라 결정하시면 되는데 이 부분도 상담을 통해 산정 같이 도와드리겠습니다. 학위는 국가에서 주는 정식 학위입니다. 졸업장은 땡땡 대학교가 아니라 교육부 장관 명의의 학위증으로 나와요. 그래서 공무원 시험, 대학원 진학, 취업에도 정식 학사학위로 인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소요기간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달라지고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1년에서 1년 반 정도면 학위 취득이 가능합니다. 현재 10월에서 11월까지 25년도 2학기 마지막 개강반이 진행 중인데요. 11월 개강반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빠르면 내년 8월에는 학위를 받으실 수도 있어요. 자격증과 온라인 수업을 병행해서 이렇게 빠르게 학위 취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문의 주시면 단기간 플랜도 같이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전문대를 졸업하신 상황에서 단기간에 4년제 학사학위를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안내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 상단이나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연락처 통해 편하게 문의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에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